여러분들 에테나 홀더 여러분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현재 이 퍼센트 하락 분량 보이고 있는데요. 여러분들 얘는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조정이죠, 조정. 기간 조정이죠, 기간 조정. 가격 조정도 아니고 기간 조정이에요. 이런 패턴은 상승 페넌트 구간으로 여러분들이 좀 보실 수가 있고, 앞으로 여기에서는 상승이 일어난다라는 걸 통상적으로 우리는 알고 있어요. 여기서 패턴이 깨진다라고 만약에 하더라도 오히려 거래량 흐름과 여러분들이 알에스아이 패턴이라든가 여러가지 고려 기관들의 자금 추적까지 진행을 해보게 된다면 아마 여러분들이 여기에서 받게 되실 거예요. 받아주게 되면은 또 평균 단가 낮아지니까 상승 일어났을 때 큰 수익을 낼 수 있겠죠. 에테나는 여러분들 얘를 여기에서 익절하고 물량을 풀어나가는 구간이 아니라 오히려 더 매집을 해서 수량을 늘려나가야 하는 구간이에요. 이건 여러분들도 잘 아실 겁니다. 왜냐면 요즘 추세가 코인, 요거 시가총액 큰 코인들, 요즘 코인 애들이 여러분들 뭐 한 천억 원에서 일조 이하 애들이 막 가파르게 움직이는데, 요게 지금 오 점 사조 원 정도 되는 코인이 이렇게 움직인다라는 거는 이거 앞으로 이 시장을 상당히 주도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는 부분으로 여러분들 기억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 생각을 해보시면은 요즘에 스테이블 코인이 핫할 수밖에 없는 게 미국 국채를 생존시키기 위해서 미국의 crypto week를 건너면서 지니어스 법안과 스테이블 코인 관련된 법안을 해지하고 요걸 엮어버렸죠. 연동시켜버렸어요. 그렇게 되고 나니까 지금 DeFi 스테이블 코인 관련한 애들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부분이라는 거죠. 향후에 중장기적으로 미국이 생존할 것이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에테나 코인을 사지 않을 이유가 없다라는 거예요. 이렇게까지만 생각을 해도 여러분들이 쓸어 담아야 할 이유가 너무나도 보이는데, 사실 뭐 중요한 건 좀 타이밍과 자금력이겠죠. 뭐 여기에서 얘가 뭐 세 배를 간다라고 하든 다섯 배를 간다라고 하든 내가 수중에 가진 돈이 백만 원뿐이 없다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이 언제 자산을 요걸 불릴 것이며, 만약에 내가 여기에서 꼭대기에서 샀는데 여러분들이 그렇다라고 한다면 올라간다고 해서 기분이야 좋겠지만 수익률을 극대화하지 못하니 이 백만 원밖에 없었던 돈이 더 커지기도 쉽지 않겠죠. 그런 분들을 위해서 투자지원금 오백만 원을 구독만 누르셨다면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께 지급을 해드릴 예정입니다. 공일공 오사삼사 육육육구 번호로 숫자 칠 번 문자 연락 한 통 남겨놓으시면은 오백만 원 여러분들께 바로 쏴드릴 거예요. 아마 여러분들이 이 얘기를 들으시자마자 든 생각이 네가 뭔데 이런 걸 주느냐, 너한테 남는 게 있느냐. 여러분들 코인 시장에 one day two day 있으셨던 게 아니잖아요. 아시겠지만 고래와 기관들, 이런 거대 세력들에게 당해내려면 우리끼리 힘을 똘똘 뭉쳐야 합니다. 물론 우리 유튜브 팀에서 힘을 모으면 잠깐의 휩소 구간은 버티겠죠. 하지만 이들의 악랄한 행동은 계속해서 악의적으로 바뀔 것이고, 이에 대항하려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이 코인 시장 규모 자체가 좀 커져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렇게 오백만 원 지원을 해드리는 것 자체가 제가 버티고 제가 더욱더 큰 부를 축적하는 데 있어서 마중물로 작용을 하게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녹아내린 계좌 때문에 힘든 상황 속에서 올라갈 게 뻔히 보이고 코인 시장 불장 찾아온 지금 이 순간에 올라갈 것들이 뻔히 보이는데 놓치는 이런 기회비용들, 이런 불상사들이 발생하지 않게끔 하기 위해 여러분께 투자 지원금 오백만 원을 지급해 드리도록 할 예정이니까 여러분들은 공일공 오사삼사 육육육구 번으로 숫자 칠 번만 보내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 여러분들이 그런 생각이 드시겠죠. 네가 뭐 도대체 얼마나 잘 하는데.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이제 오백만 원 투자 지원금 받아 가시면요, 이런 구간에서 이제 진입을 하시면 됩니다. 자, 비트 같은 경우에도요, 이런 식으로 추세선 구간을 돌파해주는 시점에 매수 신호가 들어옵니다. 떠먹여드리는 타점이죠. 이런 구간에 들어가면 여러분들 불장 진입 쉽게 가능하고요. 뭐 예를 들면 리플 같은 경우에도 어때요? 리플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떠먹여주는 타점 구간에 여러분들이 진입을 하시면 큰 수익이 가능합니다. 차트 크게 늘려서 여러분들 보시면 더 잘 아시겠지만 이런 타점 구간에 여러분들이 진입을 하시면은 여러분들이 쉽게 들어갈 수 있다. 투자지원금 오백 받으시는 걸 바탕으로 이런 떠먹여주는 타점 구간에 진입을 해서 수익을 크게 내시면서 이 오백만 원 불려 가시고 여러분들 녹아내린 계좌 회복한 다음에 우리 함께 코인 시장 크게 키워나가고 고래와 기관들에게 대항해 나가자는 겁니다. 뭐 도지 요런 경우에도 여러분들이 이런 자리에 진입, 수익 쉽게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부족했었던 거는 시드가 부족했기 때문 아니에요? 여러분들도 올라가는 거 다 보이시잖아요. 저와 함께 오백만 원부터 출발해서 두 배, 세 배, 네 배, 다섯 배 함께 이루어 가자고요. 그저 구독 버튼만 누르시고 공일공 오사삼사 육육육구 번호로 숫자 칠 번 문자 연락 남기시면 여러분들께 투자지원금 오백만 원 무료로 지급을 해드릴 예정입니다. 연락 남기셔서 투자지원금 챙겨가시고 우리 함께 성장해 나가도록 하자고요. 다시는 없을 불장이 다가왔습니다. 지금 이 기회 여러분들 놓치시면 정말 큰 코 다칠 수 있습니다. 시장은 항상 돌고 돕니다. 여러분들 코로나 때 불장 오고 나서 어떻게 됐습니까? 몇 년간 힘들었죠? 이번 불장 놓치면 또다시 몇 년 동안 고생하셔야 되는데 나이 예순, 나이 일흔 될 때까지 기다리실 겁니까? 지금이 마지막 불장 기회입니다.
이 오백만 원으로 우리 오천만 원, 오억, 오십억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그럼 여러분들이 이제 그런 생각이 드실 거예요. 아, 나는 타점을 잘 못 잡는데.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렇게 떠먹여드리는 타점을 보여드리고 있는 거예요. 이 떠먹여드리는 타점, 우리 코인 분석 진행하면서 차트에 대해서 조금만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합시다. 그래서 에테나 같은 경우에는 매수 신호, 매도 신호에 알맞게 여러분들이 대응을 하시는 게 가장 합리적일 거라고 판단하고 있는데, 이렇게 설명을 드리면 여러분들이 아, 나도 이거 지표 갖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아무래도 코인판에서 오랜 시간 동안 차트를 바탕으로 거래를 해오셨는데 코인판 졸업은커녕 매달 매달 퍽퍽해져만 가는 인생을 보면서 여러분들이 답답해 하시는 거라고 분석이 됩니다. 그래서 사실 여러분들께 이렇게 타점을 전부 떠먹여 드리고 있어요. 매일 오후 일곱 시만 되면 다음날 급등할 종목 여러분들께 전달을 드리고 있습니다. 구독 버튼만 누르시고 연락 남겨놓으시면 저에게 특별한 분이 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볼까요? 최근 뻣지펭귄 급등세가 정말 강력합니다. 이런 급등하는 종목들 요런 자리에서 날짜 볼까요? 이천이십오 년도 유월 이십팔일 요 자리에 매수 신호 떠먹여드리는 타점이 떴다라는 거죠. 여러분들께 요런 타점 구간, 제가 십수년간 해외 선물, 주식, 코인까지 진행하면서 심혈을 기울여 만든 타점이기 때문에 요 지표를 전달드리지는 못하지만 여러분들께 이런 자리에서 진입하실 수 있게끔 요런 식으로 타점 알림을 여러분들께 전부 전달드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보세요. 유월 이십팔일, 이천이십오 년도 유월 이십팔일 십구 시 오후 일곱 시에 저에게 특별한 분이 되신 구독 버튼을 눌러주셨던 특별한 분들 이백팔 분께는 뻣지펭귄 급등이 예상된다고, 만 오천 원 이하에서 주워 담으시라고, 사만 원 이상까지 갈 거라고, 우리 크게 한번 벌어보자고 요렇게 여러분들께 떠먹는 타점 구간이라는 알림까지 전달을 드린 겁니다. 여러분들이 저에게 특별한 분들이 되시면 된다고요. 어떻게 하시면 된다고요? 그저 구독 버튼만 누르시고 공일공 오사삼사 육육육구 번호로 숫자 칠 번 문자로 연락 남기시면 구독자 여러분들께는 백 퍼센트 무료로 소통방에서 전부 이런 부분들까지 안내 드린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할 수 있습니다. 불장에서 유동성이 줄어들어서 몇 년간 고생하지 않게끔 기회비용 없는 지금 진입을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런 계좌 수익률 여러분들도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할 수 있어요. 믿고 따라오시기만 하면 되고 구독 버튼만 누르시면 됩니다. 공일공 오사삼사 육육육구 번호로 숫자 칠 번 문자 연락 한 통 남기시면 매일 오후 일곱 시에 다음날 급등할 코인 떠먹여주는 타점 구간에서 진입하실 수 있게끔 전부 안내 도와드릴게요. 나는 익숙하지 않아서 잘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 이런 식으로 소통방에서 여러분들께 교육까지 하나하나 모두 첫걸음부터 끝걸음까지 여러분들의 코인 시장에 성공을 기원하며 모두 도와드리도록 할 거예요. 여러분들은 그저 믿고 따라오시기만 하면 된다라는 이야기 전달을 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용기를 내는 사람만이 미래를 바꿀 수 있습니다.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불장 기회 절대 놓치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마치겠습니다.